안녕하세요. 로미오 교정치과입니다. 오늘은 치아 교정을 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보셨을 교정용 왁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교정을 시작하게 되면 이렇게 치아에 교정장치와 와이어가 들어가게 됩니다. 이 장치 때문에 입안이 헐거나 상처가 나기 때문에 교정용 왁스를 사용합니다. 자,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끝부분에 소량을 떼어내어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동그랗게 된 왁스를 납작하게 누른 뒤 입안을 찌르는 원인이 되는 부분에 납작하게 누른 왁스를 감싸듯 붙여주시면 됩니다. 붙이려는 부분에 물기가 있다면 왁스가 잘 안 붙어서 물기를 없애주고 붙여야 되는데요. 면봉이나 거즈를 사용해 그 부분의 물기를 최대한 없앤 후 붙이시면 됩니다. 교정용 왁스 사용 시 음식을 섭취하기 전에 떼어서 버리는 게 좋습니다. 교정용 초기에는 항상 왁스를 가지고 다니시면서 사용해 주세요.